자, 뉴 SM7 노바.
자, 야, 이 차는 명차입니다. 이게 엔진 자체가 세계 10대 엔진이라는 이제 VQ 엔진이 장착된 차죠.
네.
예, 그리고 2.5 엔진이지만 이 기통수는 6기통이에요.
네.
요즘은 이제 downsizing 해가지고 뭐 2.5든 2.4든 다 4기통으로 많이 나오잖아요.
네.
다시 4기통. <laughs> 네, 4기통으로 많이 나오는데 해당 차량 같은 경우 6기통으로 나온 2500cc급, 네, 준대형 세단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네. 맞습니다.
당시에는 굉장히 인기 많았죠. 그리고 그 영화, 아, 그 장동건 나오고요.
어떤 거죠? 힌트, 힌트 맞추고 싶어요, 제발. 아, 태극기 날리면.
아니에요. <laughs> 태극기 날리면 SM7 나올 리가 없잖아요.
<laughs> 죄송해요. 아, 맞다. 장동건 씨 나오는 영화?
<laughs> 장동건 나오고,
원빈 씨 나오나요? 태극기 날리면 돼 또?
아니요. 장동건이 그 이제 국정원으로 해가지고 블랙 요원으로 해가지고, 예, 장동건이 타던 차거든요, 당시에.
문제 내겠습니다. 당시의 영화 안에서.
예, 예. 그래가지고 막 해외 공작 나가가지고 막 이렇게 사람 죽이고 하는 그런 영화인데.
오, 잠시만.
예.
지금 닐라또리 하루님께서 혹시 요청되면 라이브로 차 보여주시나요? 네. 자, 지금 바로 요청 주시면 되는데, 닐라또리의 하루님, 오늘 저희가 10대 차량을 보통 보여드립니다.
<laughs> 네.
근데 중요한 건 본인이 보고 싶은 차를 이야기를 해주시고 좀 꽤나 구체적으로 무슨 차량 아니면 무슨 옵션 아니면 뭐 금액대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가 지금 바로 일단은 문자 0504-3183-4676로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 저희가 혜택 그대로 드리면서 차도 보여드립니다.
그렇죠. 예.
절대 말하지 마세요. 지금 찾은 거 알았지?
네네. 그렇죠.
<laughs> 영화 찾았어요. 절대 말하지 마요.
찾았어요? 저도 차 아는데. 네. 네. 네.
문제 냈으니까.
<laughs> 뭐, 그거 아니에요. <laughs> 그거 아니에요.
아, 저 아니에요?
<laughs> 네, 저거 아니에요.
아, 영화 태풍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아니래요. <laughs>
자, 가르쳐 드릴게요. VIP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VIP요?
예, VIP.
아, VIP.
예, VIP 이제 장동건이 이제 국정원 요원으로 나오는데 그때 업무용 차량으로 탔던 게 이 차예요.
네.
그때 이 차가 신차로 나왔었거든요, 그 당시에.
이야. 오, 네.
그래서 우와, SM7이 또 바뀌었네 라고 했는데 벌써 이제 이게 시세가 띠로리.
730만 원, 라라라라라.
네. 당시에는 되게 비싼 세단이었거든요.
<laughs> 네.
그리고 그 당시에 삼성차가 진짜 날고 길 때죠, 진짜.
그쵸.
근데 이제는 이제 삼성이라는 이름이 없어졌기 때문에, 네, 뉴 SM7 노바 차량이고요.
노바. 맞아요.
자, 15년 6월식인데 한 10만 킬로 조금 안 됐어요. 네, 9만 9천 킬로 지금 누적되었고요.
오케이.
엔진 소리 엄청 좋아요. 엔진 소리 엄청 좋고, 그리고 이런 파노라마 선루프, 당시 15년식인데 이런 거 다 있고요.
네.
네.
오케이, 좋습니다.
네.
닐라또리님께서 모닝 찾으시는데 8에서 9만 정도 탄 거, 그리고 내비 하이패스 있었으면 좋겠고 18년식 이상 가능할 걸 물어보셨거든요.
네네.
요거 저희가 찾으면 충분히 가능해서, 자, 일단은 저희가 찾는 데는 시간이 조금 있습니다.
네. 네네네.
그래서 저희가 검색을 해봐야 되니까 닐라또리의 하루님 지금 보시는 0504-3183-4676으로 저 닐라또리의 하루인데요.
네. 네.
저 방송 보고 일단 연락을 드렸습니다. 해서 요거 그대로 이야기를 한번 문자라도 보내놔 주시면은 이 이력 그대로 저희가 일단 혜택 드리고 나중에 차도 보여드립니다.
네.
일단 첫 번째로 하실 거 문자 또는 전화 이력 한번 남기시고 주요 상품 뽑고 차 보시죠.
네네. 야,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자, 다시 이어서, 요 SM7 같은 경우는 이런 분들에게 추천해요.
오케이.
그러니까 당시에는 좀 비싸서 못 샀고, 그리고 좀 만만한데 차가 묵직하고 깔려서 나가는 그런 주행 질감 느끼고 싶으신 분 되게 묵직합니다.
오. 그죠?
저도 이거 들어와 신기해가지고 이제 시운전을 한 바퀴 좀 돌아봤거든요.
<laughs> 네.
묵직하고 엔진 소리도 좋아요.
어.
예, 좀 그리고 이 승차감 자체가 달랐어요.
오.
좀 좋았다라는 그런 기분. 예, 확실히 좀 뭔가 묵직하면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네.
예, 차가.
오. 좋습니다.
당시엔 진짜 명차였기 때문에.
아, 내가 안에 옵션을 잠시 보기 위해서 그대로 왔는데 이렇게 다 따라오세요?
네네.
<laughs> 줄줄이 소세지 마냥 들어오시고요.
<laughs> 네.
아니, 왜냐하면 안쪽에 오늘 730만 원으로 진짜 원빈 과장님 말씀처럼 합리적인 가격대로 나 중대형 세단 타고 싶다.
가성비죠, 가성비. 네.
완전 가성비. 그렇게 타려고 하는데 안쪽에 컨디션이 안 좋으면 또, 아, 좀 고민이 되실 수 있잖아요. 그냥 안쪽으로 저희가 쭉 보여드립니다. 뭐 물론 저 지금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용감이 좀 있을 수 있긴 합니다만 어차피 730만 원이라 뭐 경차도 안 되는 금액이라 충분히 고민을 해보실 만한 차량이 아닐까 싶고요.
그렇죠.
그리고 10년이 됐는데 10만이 안 탔어요. <laughs> 그러니까 730만 원으로 가장 최상위 등급 RE 등급으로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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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대 투싼, 예, 현대 투싼이고 1.6 디젤 스마트 등급입니다.
네. 네.
<laughs> 그래서 사실 뭐 스마트 가장 기본 등급이죠.
그쵸?
예, 그리고 가격도 1380만 원밖에 안 해요. 그리고 이런 부분 때문에 지금 싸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근데 다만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좋다.
56,000. 그리고 무사고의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네.
완전 가성비.
그렇죠.
사실 이 정도면 그냥 가성비로 투싼 가져가시는데, 그러면 안쪽에 그냥 컨디션 바로 보시죠. 안쪽 컨디션까지만 괜찮다 이러면 뭐 1,300만 원대니까.
네. 그렇죠. 그리고 솔직히 버튼 시동도 아니고 돌리는 거거든요. 예, 돌리는 시동키인데, 그러니까 이런 걸 찾는 분들이 있어요.
어허.
그러니까 싸니까, 예, 크게 부담이 없으니까 이런 거 찾는 분들이 있어요.
그쵸.
그래서 뭐 이거 옵션 많이 들어갔습니다, 뭐 그런 건 얘기 안 하겠습니다. 예, 그래도 비순정으로 이런 식으로 좀 매립 같은 것도 해두셨고요. 아, 비순정 아니네요. 잠시만. 비순정, 아, 비순정이네요. 예, 비순정, 예, 멀티미디어, 예, 있고요.
네.
예, 그리고 후방 카메라 당연히 나오겠죠.
좋습니다.
그냥 요 정도, 컨디션을 보시면 돼요.
안쪽에 깔끔하고.
그래서 요 차량도 신차 출고 후에 소유자 변경 한 번도 안 바뀌었던 1인 신조 차량이고요.
네.
당연히 무사고, 점검을 받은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이 차량을 제가 그걸 의식하고 가져온 건 아닌데 얼떨결에 일단 정보는 좀 비슷합니다.
네.
일단은 19년식 1월 등록, 그러니까 18년식 이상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쵸?
All New 모닝 차량입니다. 럭셔리 등급에다가 주행거리도 65,000km로 일단 키로수, 연식 둘 다 굉장히 나이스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일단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고도 없는 히스토리 깔끔한 차량이라고 보면 되고요.
와. 네.
또 아까 내비랑 하이패스라고 하셨나요?
그쵸. 그랬는데 추가 옵션이 지금 스마트 내비게이션 7인치 후방 카메라가 붙었습니다.
맞습니다.
딱 알짜배기로 붙었고 그 외에 일렬 열선에다가 크루즈 컨트롤, 버튼식 시동, <laughs> 스마트폰 미러링까지.
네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동급에 비해서 첨단 안전 옵션들도 가득 들어가져 있고 누릴 수 있는 옵션이 많은 게 모닝 모델이다 보니까 오늘 개인적으로 모닝 같은 경우에도 감가 방어로 또 괜찮잖아요. 지금 800만 원대, 근데 지금 저희가 790만 원으로 안내받았는데 790 맞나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790만 원이고요.
네.
일단 790만 원에다가 고객님께서 뭐 멀리 계신다 하면 굳이 부산까지 뭐 KTX 타고 기차 타고 오실 필요 없이 제가 무상으로 요 탁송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지 마세요.
일단 차량 대금 외에 뭐 다른 하나 뭐 그럼 어디 머니까 뭐 탁송비 뭐 십몇만 원 붙겠지 이런 걱정까지 내려놓을 수 있는 차량이고요.
아. 네.
일단 그런 혜택은 무조건 0504-3183-4740으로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아, 어제 그 닐라님 들어오시면은 진짜 이 차량 딱인데, 그쵸?
네. 닐라님께서 어제 뭐 이런 모닝 찾는다고 하셨죠?
그냥 아예 모닝을 찾는데 나는 18년식 이상은 되었으면 좋겠다.
네. 아예 모닝. 네.
그러면 19년식 딱이고 거기다가 지금 내비게이션은 후방 카메라 들어가져 있고 그러니까 딱 그 정도까지만 나는 찾는다 하셨거든요.
오, 네. 네네. 네네.
아, 오늘 진짜 닐라님 진짜 들어오셨으면 좋겠다.
닐라님 들어오시면은 이거 채팅 한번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닐라님 진짜 전화번호만 알면은 진짜 전화 안 드리고 이 정보라도 이거 한번 보세요 이렇게 던져드릴 텐데
맞아요. <laughs> 닐라님의 아, SNS라도 알면은 내가 진짜 SNS에 검색창에 닐라님 한번 쳐보고 싶다.
너무 답답해요 진짜. 그쵸, 그쵸. 예, 답장 안 기다려 그냥 제가 전달만 해드리고 싶어요. 예, 이것도 한번 보세요.
답장도 안 기다려.
예, 답장 안 주셔도 됩니다. 일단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들어와 주세요, 닐라님.
좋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자, 0504-3183-4740 지금 이 순간에 번호 또는 요 번호로 문자 또는 전화 이력만 남겨주셔도 일단은 받아가실 수 있는 혜택 모두 다 챙겨드릴 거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경차면 경차일수록 가성비만 따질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가격은 경차답게, 근데 옵션은 경차답지 않게끔 가져가 보셔야 좀 오랫동안 타기도 안전하게 타시기도 좋겠습니다. 모닝이 딱이에요. 그러려고 하면, 그죠?
그렇죠. 일단은 뭐 모닝, 솔직히 뭐 첫차 모닝, 출퇴근용 모닝, 서브차 모닝 만능입니다. 일단 멀티플레이어 되고요. 뭐 차가 조그만하다고 뭐 짐이 안 들어가냐 그것도 아닙니다. 시트하고 그런 것도 다 접을 수 있잖아요.
네.
실내 한번 잠깐 볼까요?
와, 근데 저희 피디님께서 와, good morning 하셨는데 잠시만 피디님 경고 한번 드릴게요. <laughs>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아주. <laughs> 자, 안쪽에 저희 컨디션 한번 보여봐 드리는데, 근데 되게 깔끔하다. 아니, 왜냐면 저는 한 번씩 이해가 안 되는 게, 아니, 그래도 아무리 관리가 잘 돼도 운전석에 사람이 앉아서 무조건 운전대를 잡으셨을 텐데, 여기에 가죽 구겨짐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챙겨보실 수 없겠고. 그리고 또 이거 보시면은, 이 뭐야? <laughs> 그러니까 이분은 굉장히 쿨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손 닿는 부분만 깨끗하게 쓰고 나머지는 그대로 자연 그대로 놔두겠다. 그런 느낌. 자, 2열 잠시 열어가지고 한번 보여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 같은 경우에도 그래도 나는 2열까지는 만약에 활용을 좀 안 합니다 하신다 하는 고객님이신다 하더라도 뒤쪽으로 깔끔하게 만나보실 수 있겠고요. 뭐 아유, 천장도 깨끗하고 이런 부분들 다 챙겨보실 수 있다 보니까 오늘 790만 원은 딱 한 대밖에 없습니다, 고객님. 자, 문자 또는 전화로 이력만 남겨주셔도 모든 혜택 다 받아가실 수 있겠고, 모닝이 지금 790만 원인데 저희가 주유 상품권 최대 15만 원권을 <laughs> 받아보시려고 하면은 지금 이 순간에 문자 또는 전화 이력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와, 근데 이거 전화 한번 주셔가지고 진짜 주유권 뭘 뽑든 간에 이 차량은 일단 연비도 좋아서 5만 원을 뽑아도 기름이 거의 <laughs> 만땅으로 차고요.
네. 오!
10만 원을 뽑으시면 만땅을 두 번 넣을 수 있고요.
15만 원이면은 저희가 3번.
세 번이나. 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 기름값도 세이브 많이 할 수 있는 차량. 그리고 지금 전화 주시면 그 기름값을 저희가 뽑아드립니다.
맞아요. 지금 모닝이 좋아요, 스파크가 좋아요 하셨거든요.
솔직히 개인 취향인 것 같습니다. 나는 뭐 그래도 금액적으로 좀 더 합리적인 차량, 아니면은 나는 주행에 뭐 안정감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하면은 저는 스파크를 추천드리고요.
네. 네.
나는 그런 거 필요 없다. 나는 일단은 나중에 뭐 수리하기 편해야 되고 되팔 때 가격 세이브하고 싶다 하시면 모닝이죠.
그치.
포커스를 어디에 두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게 고민되시면은 저한테 전화 주셔도 제가 고객님 입장에서 같이 고민해 드리겠습니다.
맞아요. <laughs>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다음 차량으로 넘어가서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따끈따끈합니다. 오늘 오전 9시 반에 이제 엔카, 뭐 그리고 리본카 광고 등록이 다 된 차량이고요.
네.
일단은 이 차량 더 뉴 아반떼 AD 차량이죠. 이제 아반떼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좋았었던 AD의 페이스리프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 체인지가 됐기 때문에 조금 더 날렵한 디자인, 조금 더 스포티한 디자인이 적용됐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좀 더 화나 보이긴 하네요.
맞아요.
그쵸?
눈도 막 이렇게 돼가지고.
<laughs> 되게 공격적이야.
<laughs> 맞아요.
가격치고는 엄청.
네.
<laughs>
<laughs> 그렇지만 가격은 착합니다.
네.
지금 1,420만 원에 저희가 광고 등록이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차가 뭐 얼마나 됐느냐? 20년도 등록이고요.
그쵸.
주행거리 5만 1,000km입니다. 그러니까 1년에 이제 10,000km 갓 뛴, 아직 애기예요.
맞아요.
이제 어린이 좀 됐을까요, 그러면?
와. 그렇죠. 거기다가 지금 무사고에다가 지금 보시면 추가 옵션까지 기가 막히게 잘 붙었거든요. 내비게이션 패키지 2가 붙었고요. 하이패스 시스템과 ECM 룸미러까지, 그러니까 즉 알짜배기로만 붙여서 나는 가격 올리지 않고 안전하게 타시겠다. 또 이런 옵션들이 다 들어가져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 스마트 등급이긴 한데요. 이 스마트 등급이 엄청 높은 등급은 아니지만 하이패스, 차선 이탈 경보, 후방 카메라, 크루즈 컨트롤, 가죽 시트까지 챙겨 보실 수가 있다 보니까 아, 차라리 가성비 등급으로 선택하기를 잘했다 하시는 게 더 뉴 아반떼. 아반떼는 일단 가성비가 좀 붙어 있어야 돼요, 솔직히.
그렇죠. 가성비로 찾는 차잖아요.
그쵸? 그렇죠. 아반떼가 2천만 원, 3천만 원대면은 에이, 그 돈이면 또 이렇게 하실 거잖아요.
맞아요. 선택지가 또 넓어질 수 있는데 딱 1,000만 원 중반대로 아반떼만한 차 없습니다.
<laughs> 그렇죠. 근데 아반떼 나중에 되팔 때 감가 방어율 좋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중고차 중에서 가장 깡패인 차들이 있잖아요.
<laughs> 깡투더패.
<laughs> 예, 그러니까 깡패. 나 진짜 절대 안 떨어진다 하는 차 많습니다. 뭐 근데 대표적인 차는 아반떼다. 뭐니 뭐니 해도 아반떼다. 예, 그러니까 뭐 모든 사람의 선택지에 한 번쯤은 올라오는 차량이고, 그리고 고객님께서 파신다 하면은 아주 핫한, 또 색깔도 흰색이잖아요.
아. 그치.
네.
그러니까요. 잘 팔릴 겁니다. 일단은 그러면 우리 아내 보고 괜찮으면 1,420만 원에 가져가시는데 안쪽에 저희 컨디션까지도 한번 싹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전 차주분께서 일단 차를 굉장히 깔끔하게 사용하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뭐 몇백 대씩 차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전 차주분 성향이 솔직히 보일 수밖에 없거든요.
네.
뭐 차가 조금 지저분해져 있거나 뭐 스티커 자국이 붙어 있거나 할 수도 있는데 일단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하다못해 이제 발이 가장 많이 닿는 요 발매트까지도 까지거나 뭐 패인 부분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이 유지가 되고 있어요.
맞아요. 재민님께서 진짜 우리 재민님 차 박사시잖아요. 차 전문가신데 지금 싼데요?
네네.
18년식도 1200 막 넘게 있던데 이게 20년식인데 첫 차로 세단 원하시는 분들에게 너무 좋다 하시는데 옵션도 괜찮고 게다가 추가 옵션, 아까 솔직히 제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내비게이션 패키지 2만 해도 120만 원이 넘게 들어가는데 <laughs> 그래요.
그렇죠. 네.
그렇게 하면은 지금 1420이면 너무 괜찮고 여기에 대차림 받아보시면 1390까지 떨어지는데 근데 주행거리도 5만 대밖에 안 돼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 차를 안 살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죠. 단점 찾기가 더 힘들다.
네, 살 이유는 넘쳐나요.
아, 잠시만요. 아반떼가 너무 좋아서 다음 아반떼 좀 섭섭한 거 아닙니까?
아, 다음 아반떼 그 차도 또 그 차만의 매력이 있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나는 좀 합리적으로 옵션 걱정 없이 타고 싶다, 주행거리 짧은 차, 가성비 있게 타고 싶다 하시면은 요 아반떼 정말 추천드리고요.
네. 네.
스포티지, 아까 코나보다 더 높은 차입니다. 급으로 따지면은 더 크고 더 잘 달리고, 예, 그런 차량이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치. 네.
잠시 전화가 와서 전화 좀 받을게요.
아, 좋습니다. 자, 이거 잠시 전화 받고 계시는 동안에 오늘 말도 안 되는 모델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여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주영입니다.
중요한 건 고객님, 저희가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혜택을 많이 받는 게 중요해요.
네네네, 어떤 차량 보셨을까요?
왜 리본카 라이브 생방송을 열겠습니까?
G80, 고객님 혹시 그 색깔 어떤 색으로 보셨을까요?
이 생방송 중에 문자 또는 만약에 전화가 안 된다 이러시면은 저 지금 이거 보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력만 남겨주셔도 저희가 모든 혜택 다 받아가실 수 있게끔 준비를 해드릴 거다 보니까 오늘 만약에 SUV를 스포티지를 700 얼마야?
차량 번호 혹시 확인되실까요? 네네.
790만 원에 가져간다? 주유상품 15만 원, 스타벅스 두 잔에다가 탁송비 무료까지 집 앞까지 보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다시 말씀해 주시겠어요?
자, 그렇죠. 자, 이렇게 바쁜 리본카 라이브.
6416.
자, 지금 보시는 분들 저희가 딱 하나 0504-3183-4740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고요.
아, 네네네. 그 차 있는 차량입니다. 요거 방송으로 저희가 곧 이따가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혹시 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
자, 지금 개인적으로 저는 오늘 코나 차량도 중요하긴 합니다만 진짜 극가성비. 근데 SUV가 필요하다 하시면은 경차 가격도 안 되는 790만 원에 저희 스포티지 바로 한번 보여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K8. 네네네. K8도 조금 이따가 저희 올라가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이게 지금 딱 보시면 몇 년식일까요, 고객님?
네네네.
그냥 딱 보죠.
아니요, 아니요. 상담 가능하고요.
왜냐하면 오늘 이 제원 시트, 아, 이거 절대 보지 마세요.
요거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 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
<laughs> 자, 제원 시트. 이게 몇 년식 해봤자 한 2018년식. 근데 또 차를 모르시는 분들은 그렇게 뒤에까지 가지 않은 2017년 해봤자 2016년?
네네. 그러면 할부 같은 경우에 저희가 조회를 해봐야 되는데, 할부는 그러면 제가 요 방송 마무리하고 4시 이후에 한번 조회해봐도 괜찮으실까요?
이게 지금 2013년식이거든요. 2013년에 12월. 근데 주행거리가 7만 3천밖에 되지 않아요. 말도 안 되는. 그리고 790만 원.
저희 방송이 일단 4시까지라서 4시 지나고 가능합니다.
거의 특가 수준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등급 자체는 1, 2, 3, 4등급 중에서 한 2등급 정도, 2단계 정도의 등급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도 차선 이탈 보조에다가 버튼 시동 스마트키에다가 앞좌석 열선까지 다 들어가져 있는 모델. 그 6대4 폴딩도 가능하니까 나중에 이거 짐 싣고 다니셔도 되고 영업용 차량으로도 너무 괜찮아요. 영업용 차량에 우리가 돈 많이 쏟진 않잖아요. 근데 경차를 가져가기에는 아, 좀 좁고, 경차를 나중에 가져가기에는 아, 근데 난 경차까지, 경차는 별로라고 하시면 스포티지. 안전 조금 더 생각하시면 스포티지.
그렇죠.
근데 경차 가격한테는 790만 원.
맞습니다. 부대 비용을 다 포함해도 1,000만 원이 안 돼요.
너무 좋아. 1,000만 원이 안 돼.
뭐 보험료 해도 뭐 예산 1,000만 원 정도 잡는다 하시면은 충분히 구매 가능합니다.
네.
그러니까 790만 원에 이 준중형 사이즈 SUV를 운행을 한다.
아.
말이 안 되거든요.
말이 안 되죠.
맞아요. 근데 저희 리본카에서는 그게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이 차 한 대만.
이 차 한 대만. 자, 그런데 그럼 이 차는 진짜 안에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한번 실내 봐야 돼요.
오케이, 시원하게 열어가지고 저희 차가 오니까 차가 살짝 지나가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쪽에 컨디션이 깔끔합니다. 그죠?
일단은 지금 이 차량도 전차주분이 그렇게 많이 타지는 않았어요. 지금 연식 대비 키로수가 굉장히 짧다 보니까 이런 시트의 사용감이 크게 남아있지 않는 점, 네, 지금 봐주시면 되고요. 핸들에 뭐 가죽이 까지거나 한 것도 없습니다. 뭐 전차주분이 뭐 운전할 때 이렇게 손 올려놓는 요거를 추가로 달아놓은 거 말고는 딱히 뭐 없었다 보시면 되고, 기어봉이라든지 뭐 에어컨, 스타트 버튼 요런 버튼류에도 까짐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일단 블루투스 요 지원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내 뭐 대시보드도 깔끔하죠. 뭐 끈끈이 자국 그런 것도 일절 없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비순정품이다 보니까 제가 따로 광고글에 적진 않았는데, 여기 운전석 쪽에 요 헤드업이랑 요 하이패스 비순정품으로 전차주분이 직접 달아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요런 비용까지 다 세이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라이트 요 위에 보시면은 썬루프 있어요.
예?
790만 원인데 700만 원대인데 썬루프까지 있는 SUV.
이건 거짓말이야. 와, 790만 원에 지금 선루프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laughs> 네. 네. 네.
안쪽에 컨디션 깔끔하고요. 저희 2열 보시면은 2열에는 <laughs> 나는 이게 좀 말도 안 되는 게 2열에 왜 사용감이 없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이해가 안 가요.
혹시 몰라서 잠깐 챙겨두고 주머니에 없어가지고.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진짜 깔끔한 컨디션 유지 중에다가 그리고 저희 트렁크도 한번 보여봐 드릴까요?
네. 트렁크 큽니다.
그렇죠. 트렁크까지 널찍하고 6대4 폴딩 다 가능하니까 아, 이거는 그냥 차박, 차 캠핑 솔직히
네. 요런 순정 매트까지 다 보관하셔요.
<laughs> 아이카.
<laughs> 네. <laughs> 요런 것까지 전차주분이 이렇게 깨끗하게 깨끗하게 <laughs> 넣어서 또 보내줬습니다.
<laughs>
차랑 같이.
선생님 진짜 이거는 790만 원에 솔직히 이거 누가 2013년식이라 생각을 하겠어요. 그쵸?
그럴까요?
2013년식에 12월인 뭐 2004년이 2014년인 거고 막 그건 솔직히 의미가 없어.
솔직히 맞아요.
주행거리가 7만 킬로면서요 뭐.
7만 킬로. 그리고 가격이 790만 원이면은 부대비용 다 해서 뭐 보험 가입해도 1,000만 원은 안 되는데 안 살 이유 없잖아요.
그래. 말도 안 되는 거야. 1,000만 원이 안 돼. 여기다가 짐 실어요. 차박 캠핑에 솔직히 앉아도 돼.
네.
솔직히 저도 차박 안 해.
맞아요. 앉아도 돼.
안 해요. 저도 차박 잘. 하지만 차 캠핑은 해요.
<laughs>
이렇게 걸쳐 앉아서 요렇게 등 좀 달아가지고 이벤트 되고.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얼마나 재밌어요. 요즘 날도 이제 좋은데.
얼마나 좋아. 아, 날 좋은데.
저녁에 선선하고 할 때 뭐 바닷가, 강변 이런 거 타고 가시면 됩니다.
그래.
힘들게 걸을 필요 없어요, 이제.
강변이라는 단어 참 오랜만에 듣네요. <laughs> 강변 사세요?
아니요.
<laughs> 좋습니다. 자, 7가요?
한 번씩 <laughs> 가면 좋으니까.
자, 790만 원에 가져가 보실 수 있겠고요. 자, 일단은 중요한 거 오늘 지금 <laughs> 차량 가격 5분의 1이 썬루프라고 우리 피디님이. 아, 솔직히 맞아. 이건 피디님 잘했어. 진짜 5분의 1이 썬루프예요. 이 말도 안 되는 썬루프가 있네. 790만 원의 스포티지 가져가 보시면 너무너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1등이에요. 이거는 썬루프 있고 뭐 순정 매트 다 주고 이건 말도 안 되는 차량입니다.
맞습니다. 솔직히 이런 차량 고객님께서 뭐 솔직히 이런 차량 구할 수는 있겠지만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났다 보니까 뭐 키로수가 너무 많이 뛰었다, 아니면은 차가 뭐 여기저기 뭐 칠이 다 벗겨졌다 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뭐 12만, 15만 됐다. 그렇죠.
근데 저희 리본카에서는 그런 것도 걱정을 조금 내려놓으시고 방문하실 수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가스차입니다. LPI 모던 등급의 이제 가스 차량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연식은 17년 5월에 누적 주행거리 10만 킬로, 차량 가격 1,190만 원. 그러니까 거의 준중형 금액으로 구매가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금액적으로 일단 첫 번째로 좀 메리트가 분명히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모던 등급이라서 사실상 옵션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닙니다. 사실상 그냥 기본적인 옵션들만 들어가 있는 그런 부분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고성능 아이나비 내비, 그리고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는 1열 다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그리고 버튼 시동 스마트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오토 에어컨 뭐 그 정도? 그 정도. 그러니까 딱 기본적인 옵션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준중형 구매하실 금액으로 구매 가능한 중형차이기 때문에 사회 초년생분들도 접근하기 좀 괜찮은 그런 차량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LPI 차량이기 때문에 사실상 호불호는 좀 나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집 근처에 가스 충전소가 없으면 솔직히 좀 많이 불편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것만 괜찮다 하시면 아무쪼록 사회초년생분들 아니면 간단한 출퇴근용으로 차량 가져가시는 고객님들한테는 좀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차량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끝. 자, 다음 차량. 이렇게 비교하면 좀 얘가 좀 비싸 보이네요. 얘가 지금 아까 지색깔 저 보여드렸던 게 20년식이 6만이고 얘가 21년에 10만 킬로예요. 근데 얘는 1420만원. 그러니까 저 차가 좀 괜찮은 게 느껴지죠. 그러니까 이 차를 뭐 비할랑은 아니지만 좀 세 보이네요. 10만 킬로인데 아까 6만 킬로, 뭐 4만 킬로 지금 더 뛰었는데 200만 원밖에 감가가 안 됐다. 조금 애매한 포지션인 것 같아요. 좀 애매한 포지션인 것 같고, 아무쪼록 근데 일단 소개를 <laughs> 시켜드려야 되니까 모던인데 일단 등급이 모던 똑같은 모던인데 옵션이 많진 않아요. 내비 없고, 내비가 없어요. 내비 없는 게 좀 크죠. 내비랑 후방 카메라가 안 들어가 있고, 뭐 통풍 시트 안에 들어가 있는 옵션은 똑같습니다. 뭐 내비 없는 거 빼고는 뭐 옵션이 다 똑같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삼각대 금액에 구매 가능한 금액 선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나는 CN7 1500, 1600보다는 좀 더 싸게 구매하고 싶은데 삼각대는 싫어 라고 하시는 분들께 좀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차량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차량도 가성비 측면에서는 뭐 나쁘진 않다. 근데 저 차량 좀 비교하니까 조금 차이가 나긴 하네요. 개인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무쪼록 1420만원 아반떼 한번 보여드렸고, 금액적으로 진짜 좀 괜찮은 차량입니다. 모닝 JA, 신형 모닝 JA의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17년 9월에 생산된 92,000km 정도 주행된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700만원대로 나온 모닝이 잘 없기 때문에 아마 주행거리 때문에 이런 금액으로 책정이 된 것 같아요. 근데 성능적인 부분에선 뭐 이슈라든지 뭐 특이사항이라든지 그런 부분 없기 때문에 요거는 저 믿고 사셔도 진짜 괜찮은 그런 차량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 차는 진짜 괜찮아요. 1인 신조에 그리고 무사고 차량, 뭐 보험 이력은 미세하게 있습니다. 근데 소유가 1인 소유이기 때문에 차주가 안 바뀌었다는 또 장점이 엄청 큽니다. 그리고 그 부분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순정 내비, 후방 카메라, 카플레이 다 되고요. 기본적으로 뭐 1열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습니다. 경차인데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버튼 시동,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 오토 에어컨, 오토 라이트 다 들어가 있고, 타이어가 또 좋아요. 앞 타이어 대략 한 7에서 80, 뒤 타이어는 한 8에서 90. 그래서 위치 교환 잘한다 하시고 타이어 빵꾸만 안 내시면 1년에서 한 1년 반 정도는 거뜬히 탈 수 있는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포티지입니다. 1250만원 스포티지고 1.7 디젤 노블레스 등급의 스포티지 1250만원. 연식은 16년에 87,000km 주행된 차량이고 단순 수리는 들어가 있어요. 근데 껍데기 부위에 조석 뒷문에 판금 들어간 부분이기 때문에 크게 의미 있는 부분은 아니다라는 점 한번 좀 말씀드리고 싶고, 1인 신조의 무사고, 그리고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연간 10,000km밖에 주행이 안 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8인치 내비, 그리고 JBL 프리미엄 오디오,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스타일이라는 옵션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옵션은 한 4개 정도 들어가 있고 추가가 되었고, 뭐 유보 connected, 그리고 뭐 1열 열선 시트, 뭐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말씀드린 JBL 오디오, 그리고 8인치 순정 내비 후방 카메라, 뭐 카플레이 등등등 이렇게 옵션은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금액이 좀 메리트가 있어서 한번 요건 소개시켜 드립니다. 1250만 원. 보통 1000만 원 초반대로는 소형 SUV밖에 잘 못 구합니다. 근데 이 차량은 금액 대비 굉장히 준중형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금액이 굉장히 좀 가성비 있게 나왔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렸고.